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인인증서 재발급이 안 될 때 겪는 답답함을 시원하게 해결해줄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. 혹시 공인인증서 재발급하다가 오류 때문에 멈칫한 적 있으세요? 걱정 마세요. 지금부터 해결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. 자, 그럼 오류가 났을 때 가장 먼저 뭘 확인해야 할까요? 첫 번째는 인터넷 연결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. 그 다음은 PC의 시간, 혹시 틀어져 있다면 꼭 맞춰주세요. 마지막으로 백신이나 방화벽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. 그런데도 오류가 계속된다면 이제 인증센터를 방문해야 할 수도 있어요. 방문하기 전에 챙겨야 할 것들이 있겠죠? 네, 맞아요. 신분증이랑 혹시 필요한 구비 서류가 있는지 미리 확인해서 챙겨가세요. 그리고 수수료가 있는지, 있다면 얼마인지 미리 알아두는 것도 좋겠죠? 자, 이제 인증센터 방문 시 꼭 알아둬야 할 중요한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운영 시간을 꼭 확인해야 해요. 두 번째, 대기 시간이 꽤 길 수 있으니 넉넉하게 시간을 잡고 가시는 게 좋아요. 세 번째, 보안 점검도 철저히 해야겠죠. 이제 공인인증서 재발급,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공인인증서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